지금은 7시 반이고 8시 버스 타러 지금 버스 표 샀던 곳 앞에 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캄보디아 프놈펜으로 갈 건데 벌써 한 달이 이렇게 지나가네요. 와, 시간 너무 빠르네. 얼마나 가야 되는 거야? 아, thank you.
This one also.
Yes.
You take the passport with you already?
Passport. Yeah.
Do you have the visa for Cambodia?
No.
You don't.
Yeah. No. Around the visa. Yeah.
Please, how may you prepare $40 US one person, please? Yes. Move inside and pay, please.
Okay.
I change for you. Ah, sorry. 50.
Yeah. 국경 가서 여권이랑 보여주면 통과시켜준다고 하네요. 미리 이비자로 받지 않았기 때문에 도착 비자로. 캄보디아 국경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기 전인데 이렇게 국경이 이렇게 시끄러운 건 처음 봤어요. 너무 시끄러워. 도착 비자 비용이랑 그 대행비 그거 해서 40달러 냈고, 제가 딱히 뭘 한 건 없어요. 그냥 여권 주고 이제 대행해서 그냥 여권 보고 그냥 체크하고 끝이에요. 그냥 여권 보고 그냥 바로 주던데요. 바로 통과시켜 주던데. 캄보디아 또 슥 넘어왔습니다. 또 국경 넘어서 캄보디아 도착했습니다. 예, 뭔가 더 텅텅 비어있는 느낌인 것 같네요. 건물들이. 뭐야, 저기 소가 그냥 저기 있네. 날씨는 조금 덥고 베트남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햇빛이 좀 강하다고 해야 되나? 여기서 20분 쉬었다가 간다고 해서 일단 밖에 나오긴 했는데, 아까 버스에서 빵이랑 과자를 좀 먹어서 그렇게 배가 고프지는 않아요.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지금 숙소 찾고 있는데 숙소 은근히 비싸네. 도미토리가 무슨 15,000원이네. 이제 여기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네, 이럴 줄 알았어. 역시나 지도를 보고 가도 거기에 없습니다, 항상. 항상 없었어. 진짜. 너무 덥다, 진짜. 아, 이게 또 뭔데, 진짜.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무도 없네요. 아, 너무 더워.
We close now.
Sorry?
Close, we close.
Close?
Yeah.
엥? 말도 안 돼.
The owner go away. He go away. Not here.
아니, 진짜 와야 되는데.
Close.
You customer?
No. So we close, we lock the door, all the door.
아니, 뭔 그지 같은 경우지, 이거? 이거 호텔 예약했는데 호텔이 닫았대요, 지금. 아, 지금 인터넷도 지금 잘 안 터져가지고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 나 지금 겁나 어이없네. Should I book anywhere else?
Now this hotel closed now.
So close.
Yes.
지금 오르세이 호텔이라는 곳이고 지금 사람이 없어요, 지금. 이 사람이 주인인가? 어? 아, 참 진짜. 아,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다 집 놔두고 여기 있었구나. 여기 다 피해자들이에요. 저랑 같은 피해자. 아, 이게 말이 돼? 어떻게 딱 날짜가 이러냐? 기껏 왔더니만 사장이 도망가고 직원은 수습하고 있고 피해자들은 다른 데로 가야 되고. Are you going to another hotel?
Mm.
Another hotel? Another hotel?
Yeah, my friend hotel.
아, what the hell?
<laughs> I just walking here 700 meter and hotel is closed. What happened?
Boss run.
Boss run.
Boss run.
I paid.
Friday.
No. Tonight. Tonight. I paid.
You pay it.
Yeah.
វិញក៏មិន
លុយអីទៀតបើគេបិទហើយហ្នឹងបើសិនជាវាកំបិទគេនៅ
뭐라고 하시는 거지?
គាត់ចាំនិយាយចេះ
바로 앞에 툭툭이 탔고 지금 다른 호텔로 가려고요. 아, 여기 근처에 시장 있나 봐요. Turn left. Now. Yeah. 아, 급 피곤해졌어. 아. 2달러라고 했는데. $2. 오케이. Thank you. 보통 3달러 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냥 2달러라고 불렀는데 간다고 해서 다행히도. 너무 어렵습니다. 이런 일이 다 있네.
오.
You know? GoPro. 아, 드디어 왔습니다. 아.